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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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야? 야! 너 진짜 아! 이게 뭐 하는 거야? 야, 내가 아무리 팔을 못 써도 그렇지 이건 아니잖아. 어, 야, 야, 어,
알았어. 자, 이제 세수한다.
어. 야, 너 이불에 물 튄 것 봐. 어? 이거 어떡하려 그래?
그래, 좀 빨면 되지. 좀 가만히 있어.
야, 그, 너 무슨 지금 세차하냐?
아, 아, 빨리. 아, 아. 구석구석 깨끗이. 아, 그러니까 더 크게 아 하라니까.
아, 아, 아. 아, 근데 이걸 누구 칫솔이야?
누구긴 누구 거야? 내가 쓰던 거지.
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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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.
그렇게 깊게 집어넣으면 어떡해?
아, 그러니까 더 벌리라니까 크게. 아.
아!
그렇지. 다 됐어, 다 됐어. 물. 자, 물. 아. 그렇지.
Let there be you. Let there be me. Let there be oysters under the sea.
자, 이제 먹자. 먹어봐. 한 입에 쏙 들어가게 만들었어. 왜? 빵 싫어? 밥 줄까?
아니,
그럼 왜? 너 나한테 감동했구나? 그럼 감동할 만하지. 근데 내가 가끔 이렇게 원래 해줬잖아. 설마 기억 안 나는 거야?
기억나.
자, 아. 어이구, 잘 먹네.
너도 먹어.
오케이.
음, 달달해. 매일 아침 이랬으면 좋겠다. 뭘래니?